자, 오늘도 자연 다큐멘터리 들어갑니다. 저 앞에 잉어들이 있는데 이게 산란하려고 하나 봐요. 막 배를 뒤집고 수초에서 난리가 났어요. 요 앞에도 잉어들이 몇 마리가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딱 오니까 사라졌거든요. 근데 저 앞에 보니까 이제 흙탕물이 일어난 게 지금 여기서 막 울렁울렁 또 난리 치거든요. 폴짝폴짝. 그러니까 저기 수초에다가 산란하는 것 같아요. 흙탕물이 일고, 예. 가물치인가 했는데 가물치가 아니더라고. 이게 잉어들이야. 잉어들 다 지나다니는 게. 예. 그래서 산란하는 거 좀 제대로 호수공원 한번 또 가봐야 되겠네. 요새 안 간지 오래됐거든요. 이쪽 길을 알고 나서부터 제가 이제 주로 대청댐 쪽이라든가 미호천 쪽이 길이 굉장히 좋고 예쁘길래 이쪽으로 많이 다녔어요. 한 가지 위험성이 있긴 해요. 우리 첼로. 얘가 언제 바퀴가 터질지 몰라. 아직까지 올 때마다 지금 아주 불안해서 죽겠는데 이거 첼로 너무 장하다. 얘들 잘해주고 있어 아직까지. 그런 MTB를 타야 돼. MTB의 소중함을 이렇게 깨닫게 될 줄이야 내가. 서울에서 탈 때는 그냥 쌩쌩 달리는 게 좋으니까 이 로드가 좋았는데 여기 오고 나니까 이 MTB의 소중함을 이렇게 드디어 깨달았습니다. 아, MTB를 타야 돼. 걱정 없이 싱싱 달리고. 여기 잉어 한 마리 와 있죠. 몇 마리 와 있는 거 보이시나? 이 앞에 지금 몇 마리 와 있어요. 요 앞에. 저 앞에 몇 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. 지금 저기도 한 마리 떠 있네 또. 쟤는 혼자 붕붕 떠 있어. 한 마리 떠 있죠? 이 앞에 몇 마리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 앞에서. 저기는 배스 새끼들이 또 왔다 갔다 떠 있네. 저건 또 왜 저기 떠 있디야. 자, 배스 새끼들이 지금 여기서는 보이시나? 저 위에 붕붕 떠 있는 게 다 배스 새끼들이거든요. 저렇게 또 떠 있디야 다. 이제 월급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여러분. 아, 근데 이번에 또 가정의 달, 예. 가정의 달 힘들었어요. 예. 다 이제 이겨내고 이제 조만간 다음 주에 또 월급 들어오면은 <laughs> 먹방 한번 찍을게요. 아, 가정의 달 힘들었어. 부모님 제가 돈 많이 버는 줄 아니까, 잘 버는 줄 아니까, 예? 남들보다 좀 비싸게 뭘 해드려야 될 거 아니야, 뭔가를. 아이, 제가 원래 돈을 잘 많이 못 벌거든요. 예. 인생이 좀 잘못되고 나서부터 돈을 잘 많이 못 버는데 사람들은 내가 돈 잘 버는 줄 아나 봐. 아, 미치겠어 나도. 아, 진짜 남는 돈도 없고요. 별로 가진 돈도 없어요. 모아놓은 돈도 없고요. 예, 정말로. 근데 사람들은 내가 뭐 돈을 엿다 다 숨겨놓고서 뭐 다 쌓아놓고 사는 줄 아는데, 어? 가진 것도 없는데 이렇게 너무 자신만만하게 사니까 <laughs> 어때 뭐 어디다 쌓아놓은 게 있지 않냐, 믿는 구석이 있지 않느냐, 어? 아무것도 없다니까? 아무것도 진짜 몸뚱이 하나야, 몸뚱이 하나. 가진 게 몸하고 얼굴, 그 다음에 이 뇌, 머리, 새치, 혀, 이걸로 먹고 살아야 돼요 나는. 예? 그러니까 내가 맨날 운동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 이유가 몸뚱아리 잘못되면 큰일 나요 나는. 몸뚱아리 하나 믿고 사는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이 새치 혀, 새치 안 될 것 같대. 아, 이거 좀 이게 좀 새치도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요 혀, 머리로 먹고 사는 거죠. 예, 그나마 이거 아니었으면 진짜 뭐 그래. 그래서 지금 열심히 저도 몸 관리하고 가진 것도 없고요, 돈도 없어요. 그러니까 제발 나한테 뭐 사달라고 하지 말고, 우리 구독자 퀴즈로 또 돈 많이 나가니까. 어우, 이 앞에 때로 몰려왔다 또 오랜만에. 자연 다큐멘터리 이렇게 시간이 걸립니다. 예. 이 앞에 잔뜩 떼로 지어서 왔어요. 지금 이렇게 노는 거 보이시죠? 5마리, 5마리까지 찍혔어. 이게 뻘이다 보니까 흙탕물이 벌벌 일어나요. 이게 계속 흙탕물이 일어나. 이런 데서 낚시하려면 이런 데서 훌치기 낚시를 해야지. 그때 그 아저씨 보니까 저쪽에서 하고 있어요. 여기서 훌치기 낚시하면은 잘 되긴 하겠다. 참 근데 안 좋은 거죠. 아, 또 아름다운 또 금강 따라서 이렇게 또 오늘도 라이딩을 왔고요. 아침에 이제 다음 주부터 드디어 제가 탁구 칠 거예요. 이거도 한 마리 있네요. 이렇게 다음 주부터 탁구 칠 거니까, 예, 탁구 치는 영상 또 보여드릴게요. 다음 주부터. 에잉. 잉어들이 뭐 울렁울렁 또 많이 왔어. 지금 여기 왔다 갔다 해요. 지금 밑에. 그죠? 이게 낚시로 참 잡기 힘든데 낚시하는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. 제가 이제 어릴 적 꿈이 홀리 fisherman이었어요. 낚시꾼 되는 거 아시죠 다들? 낚시꾼이 되든가, 그래서 이제 양어장 하는 게 어릴 적 꿈이었거든. 제가 비단 잉어라든가 향어라든가 송어 같은 거 양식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. 저건 누치구나. 아이, 쟤는 제가 찍어줄게요. 쟤는 누치네, 누치. 저놈 저거 잉어인 줄 알았는데 저거 누치인데요? 엄마.
아, 잉어인 줄 알았네. 저 누치야, 누치. 저는 어쩐지 혼자 댕기더라고 자꾸. 쟤는 누치야, 누치 저거. 얘는 누치예요. 꼬리 지느러미가 딱 봐도 지느러미 자체가 몸매가 벌써 길쭉하고 입이 뾰족한 게 누치야, 누치. 아이, 속았네. 잉어인 줄 알았네요. 네. 저기 또 붕붕 몇 마리 떠다닙니다. 저거 배스는 아니고 쟤들은 붕붕 떠다니죠. 응? 뭘까? 붕붕 떠다니는 게. 너무 많이 찍었구나. 이제 끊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탁구 치는 영상으로 제가 이제 또 찾아뵐게요. 이제. 예. 아, 내 얼굴 자꾸 나오면 또 그런데. <laughs> 자, 지금까지 Holypingpongman표범처럼날아가말벌처럼쏜다의 송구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I love you.